뻐크나 드세요. 제발요. 안 속지. 아니야, 돈가스 한입 하기 싫어요. 나가주세요. 지랄하지 마세요. 근데 저거 어떻게 나가냐? 저거 삭 해야 되지 않을까? 삭. 자, 삭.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상호작용이 돼. 그렇지. 조선제일검. 조선제일검. 내가 롤로노아 쪼르다. 하하하. 삭. 어? 오야, 무기 든 것 좀 보세요. 얼마나 멋져 보여요. 이게 지금 고태도 든 자세거든. 일렌시아 하시는 분들은 알텐데, 고태도 한 방, 어? 두 방, 어? 세 방 하는 그게 있다고. 고태도 어빌리티 올리는 거. 야, 존나 멋지네 진짜. 야, 니 검도 좀 했구나. 야, 옛날 검도 2단인데 말이야. 아, 옮길게요. 개색. 오, 뭐야? 개색. 이 개새끼 말이야. 어? 우리 시청자 같은 새끼들 말이야. 너 임마, 너이 개새. 너 임마, 너 개새끼야. 알겠어? 조심해 너희들. 엄마야, 깜짝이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사랑해요. 항상 제가 사랑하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공포게임 싫어해요. 뭐 있냐? 엄마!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 잘못했어요. 아, 그런 거 몰라요. 슬레이어즈는 알고 있거든, 슬레이어즈. 슬레이어즈는 알고 있어요, 제가. 바닥 보호가? 들어. 들어, 임마! 들어, 임마! 한 발, 두 발. 셋. 엄마, 깜짝이야. 엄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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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올라가, 올라가라고. 애 지려요. 아. 야, 이거도 느낌 세하다, 이거 느낌 세하다, 이거 느낌 세하다. 던져봐. 어. 어! 아, 안 놀라, 안 놀라, 안 놀랄 거야, 안 놀랄 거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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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있잖아, 씨발놈들아. 있잖아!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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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됐나, 됐나, 됐나? 됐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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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들고 와봐, 이거 들고 와봐, 이거 들고 와봐. 저기도 뭐가 있는 것 같아, 지금.
엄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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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있어, 있어. 내가 있을 줄 알았어, 이 병신 같은 게임아. 나 이럴 줄 알았지? 있을 줄 알았어. 병신 같은 게임. 이런 게임이 다 똑같다니까. 어라? 분명히도 있겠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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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없네요. 뒤에 뭐가 오는데? 뭐가 발소리 들렸는데 방금? 어라? 잠깐만, 야, 뒤에 뭐가 있잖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보라고. 이거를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옮긴 다음에 들어서, 아이 씨발, 아이 집 엄마야. 아이 밑에 지뢰 있잖아요. 엄마야. 밑에 지뢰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앞에 있잖아. 이거 어떻게 지나가? 점프 매달리기? 흐! 점프도 못하는 허접이 맞아요, 개새끼들아. 흐! 엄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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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흐! 됐어, 됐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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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뭐하는 곳이냐, 이게? 일단 사람들이 죽어 있었고, 까마귀가 있고, 웬 시체가 있는데 웬 집이 있다, 여기에? 내가 왜 여기에 가야 되는 거죠? 내가 왜 이곳에 가야 되는 거죠?
내 동료요? 갖다 버리면 되지, 씨발. 왜 이런 곳에 들어가요, 내가? 애초에 이곳에 오는 게 잘못이잖아! 엄마. 동력 없으면 뭐가 죽어요? 안 죽어요. 예명하고 있네. 무슨 원피스도 아니고. 단란한 가정이구만, 지금 이거. 딱 봐도. 사람이 있잖아! 이 씨부레 거. 사람이 무서워? 가장 무서운 게 사람이야. 그래서 쏘잖아, 에이펙스에서. 이 개새끼들아. 엄마. 사람이 아니라고? 나갈래요. 씨발, 집이 아니었어. 돼지우리잖아, 이거. 아, 진짜 하기 싫어요. 진짜 하기 싫어요. 아, 진짜 하기 싫어요, 나 진짜. 아. 내가 진짜, 나 진지하게 말하는데, 아, 진짜 하기 싫어요. 차라리 나한테 실버를 하라고 해. 아니, 왜 나한테 이 게임을 시키는 거야, 이 개새끼들아. 딴방가! 딴방가라고? 반응 보면 뭐라고. 님, 나 빼고 다, 아, 난 안 할래. 난 하기 싫어요. 뭐, 왜 안 가지냐? 나 하기 싫어요. 밀 수 있나? 어, 다쳤어. 실컷 들을 부금이야.
엄마, 이게 뭐지? 먼지인가? 칼이 있어요! 나 죽는 건가? 코로나 바이러스요? 아니, 꺼야죠, 그러면은. 당장 꺼야죠, 씨발. 아니, 무슨 코로나 바이러스요, 여기서. 아니, 당장 끄고 그냥 마스크 써야지. 나 마스크 쓸래, 그냥. 예. 지금 <clears throat> 저 마스크 썼어요. 마스크 썼거든요? 예. 마스크 쓰면서 하겠습니다. 야, 보세요. 아, 에이, 마스크 쓰면서 하면 되겠다, 그러면. 예. 마스크 쓰자. 자, 마스크 썼습니다. 자, 마스크 쓰고 방송할게요. 자, 제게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laughs> 개소리 미안합니다. 자, 마스크 썼어요. 아, 뭐야, 뭐가 있는데? 밑에 뭐 있어. 야, 마스크 쓰니까 좀 답답하다. 야, 누가 씌웠어? 뭐냐, 이거는? 야, 어디로 가! 일로 가, 열로 가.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 아니키. 둘 다 가보라고? 왼쪽 먼저? 알았어. 안 무서운 곳 쪽, 안 무서운 곳으로 먼저 가게 해줘. 나 안 무서운 곳으로. 싫어. 무서운 거 싫어. 어! 씨발, 저런 걸 왜 돈 주고 봐야 돼, 병신 같은 새끼. 뭐야, 이게. 버릴 거야! 버릴 거라고. 지가 알아서 나가서 다른 게임 찾겠지, 씨발. 어? 내가 골드 3인데 골드 3이면은 점수가 아까워. 게임이 재미없지? 어? 지랄하고 있네. 저 새끼 뭐하냐?
미친년인가? 저 새끼 아무리 봐도 미친년이에요 저거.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여기서 굶어 뒤지라고 하지. 내 알바인가? 아니 미친년이잖아요. 이 오밤중에 오르골 돌리는 미친년이 어딨어. 저년밖에 없어 지금. 새벽에 어? 음악 틀면은 뱀이 나온대서 뱀. 지랄하고 있네. 나보다 세다고요? 그럼 도망쳐야죠. 아니 근데 스포는 고마워요. 내가 스포 좋아하거든. 그래서 어떡하라고요 여기 왔는데. 근데 자! 아니 마스크 벗자. 아니 근데 내 친구는 내 친구야. 근데 자, 내 친구라고 하자. 내 친구라고 하자. 근데 왜 미쳤어 저거. 뽑아. 뽑아. 그렇지. 찍어? 개새끼. 니 엄마다. 이 개새끼들. 니 엄마다 이 개새끼야. 부모님. 알겠어? 아니 왜 저지랄하고 있지? 미친년이 다 되는 것 같은데 진짜? 아니, 미친 게임이에요 이거? 누가 이렇게 만든 거지? 만든 사람 이거 제작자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 내가 페이몬이야? 이거 때립니다. 때려요. 때릴 거예요. 때릴 수 있어요 저. 아! 오, 도망치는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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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엄마. 병신 같은 년. 왜 도망을 쳐? 내 친구라며. 야, 그럼 내가 여기서 미친년 되면 되겠네. 야, 이거 주워보자. 이거 주워봐. 삭. 자, 여기서 삭 앉고, 그리고 앉은 다음에 빰빰 빰.
왜 나는 못 돌리냐? 싹 들고 가봐. 아니? 이건 여기 물건이잖아. 이렇게 되면 내가 도둑질하는 셈이 돼. 일단 싹 놔두고, 도둑질은 나쁜 거니까, 일단 가봐. 그래, 가보자. 엄마야. 왜 저기 있어? 왜 미친년아, 왜 저기 있어? 미친년이 왜 저기 있지? 오! 같이 가자고 기다리는 거라고? 야, 도끼는 들어야 돼, 이건. 도끼는 들어야 돼. 사람 죽여야지. 도끼는 들어봐. 뛸 수 있나? 아, 왜 안 부서져요? 힘 세다며! 이런 씨부레 거! 같이 가는 거야? 안 가면 안 되나요? 아니, 미친이 혼자 죽으라고 해요. 난 집에 돌아가고 싶어요. 제발 집에서 TV 보고 싶다고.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아이, 나 참나. 엄마. 뭔가 하고 있어. 부엌에서. 엄마. 야, 어떻게 지나가? 어떻게 지나가지? 내가 왜 이걸 지나가야 되는 거죠? 뭐 나오냐, 여기서. 뭐 나와? 뭐 나와? 뭐 나오냐고 말을 해봐! 말을 해보라고. 뭐 나와? 안 나오면 갈게. 안 나오면 간다고. 안 나오면 가. 뭐 나온다고? 아이, 씨발! 이렇게 되면 가까워지잖아. 개족같아. 야, 문을 왜 병신아. 집 나갈 때 돼서 뭐가 나온다. 그럼 집 나갈 때쯤에 방송 끄면 되겠네요. 그쵸? 어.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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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삭? 오케이. 내일은 휴방인데요? 지랄하지 마세요. 뭐하냐? 병신이야, 너 혼자 뭐해? 뭐하냐고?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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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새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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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병신. 아이고. 아이, 나 월요일 휴방 아니었잖아. 그럼 내일 휴방이지. 설날 특집이었잖아. 병신 새끼인가? 뭐. 왜? 헤이는 씨발 무슨. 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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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오지? 이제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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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 올 것 같아, 지금. 뭐 올 것 같아, 지금 이거. 느낌 쎄한데? 느낌 쎄한데? 느낌 쎄한데? 안 와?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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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아, 위에 뭐 있어? 아이, 뭐 또 인형이야, 씨발. 인형집이야, 여기. 네, 휴방입니다. 알아두세요. 밀어, 씨불놈아! 뭐 있냐, 뭐 있냐, 뭐 있냐? 뭐 뒤져 있는 것 같은 저기 보니까. 요거 시체다, 그치? 시체지? 왜 시체가 이렇게 많냐, 이 집에. 살인마인가? 삭. 삭. 시체로 생각하냐고요? 아니, 지금 벌레가 꼬이고 있잖아요. 사람은 단백질이야. 오, 올라가네? 나 뭐 했길래 올라갔냐?
쟤 뭐가 있어? 쟤 뭘까? 아니야, 저 시체야. 100% 시체야. 벌레 꼬이잖아. 그건 알고 있어. 쟤 뭘까? 쟤 뭘까? 얘 뭐예요, 이거? 님들? 이거 뭐예요? 가져가야 돼? 움직이냐? 설마 깜짝 놀라나? 설마 깜짝 놀라나요? 깜짝 놀라요? 깜짝 놀라나요? 나 가져가기는 가져갈 건데 깜짝 놀라나요? 알려줘. 안 움직여? 알았어. 없어. 위에 없어. 실례 좀 하겠습니다. 私の心の unlock heart. 삭. 엄마, 엄마! 삭. 삭? 삭. 오, 삭. 그렇지, 삭. 어? 삭? 그렇지, 삭. 아, 내가 했어요? 내가 안 했어요? 옆에 뭐 있냐? 사람 있다. 전방의 적! 320방향 전방의 적! 크랙! 다운. 저 열쇠가 그래서 뭐야? 이 열쇠가 뭐죠? 오, 뭘 올리고 있는데? 아니, 강하면은 씨발 여기 보스 캐릭터를 죽여달라고요. 삭. 삭? 삭. 아니, 삭? 삭. 아니, 씨발! 삭. 아니, 개새끼야. 삭? 아니, 아, 왜 못 잡냐고. 뭐 해야 돼? 아, 이불을 잡아. 삭? 삭. 아니, 삭? 아, 이걸 잡으라고? 삭? 삭. 아니, 삭? 오, 삭. 그리고 점프! 그렇지. 아니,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썩고다요, 썩고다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주워. 뭐야? 주웠어.
나가면 안 되냐, 이제 친구야? 얘 이제 우리 어디가? 아, 이 집에서 나오고 싶다고요? 일로 가나? 옷장을 잡아당기라고? 뭐 나오냐? 옷장 봐봐, 이거 사람이잖아, 사람. 씨발, 이거 다리를 보세요. 아니, 안 보이세요, 저기? 사람 다리라고요. 지랄났네 진짜. 살인 현장이에요. 인형 아니에요 저거. 삭. 지금 목이 꼬인 거 보세요. 날파리 꼬였다고요. 알았어요. 삭? 그리고 옆에 확인. 사주경계 확인. 사주경계. 사주경계. 밑에 밑에. 자, 그리고 올바르게 삭, 삭, 자, 삭. 자, 먼저 내려가실 분. 삭. 자, 이거 어떻게, 손 어떻게 잡죠? 그렇지, 삭. 자, 내려가 보자. 엄마! 이제부터 빨리 안 가면 뒤져? 자, 오늘 여기까지.